예, 고린도전서 8장 보시겠습니다. 고린도는 뿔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뿔. 이 구원을 얘기합니다. 구원받은 자인데 심령에 성령님이 마음에 오셨어요. 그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야 되는 것을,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갓 태어난 자들이 대부분이에요. 갓 태어난 자들. 마음에 성령님이 오셨어도 한참 양육을 받아야 되는 그런 자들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자, 8장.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이 얘기를 해요. 자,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는 지식이 있대요. 뭐냐? 먹으면 안 돼요. 우상에게 제사 드렸던 그 제물들을 먹을 것들을 먹으면 안 돼요. 그런데 그 지식이 교만하게 한대요. 야, 절대로 이건 먹으면 안 돼. 이거는 죄야. 막 이러면서 얘기한대요. 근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이게 뭐냐면 어떤 사람이 연약한 자가 혹시 모르고 우상 제물을 먹었어도 봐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덕을 세운대요. 지식보다는 사랑이 더 우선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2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왜냐면 우상 제물에 대해서 법으로 그냥 무조건 먹지 말아라. 이게 지식이거든요. 근데 너가 뭐 아는 것 같지만 너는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자라는 겁니다. 자, 3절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시는 바 되었느니라. 갑자기 이 얘기를 해요. 우상의 제물 얘기하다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누구를 사랑하게 되나요? 옆에 있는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형제가 좀 잘못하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형제 또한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아시는 바가 되는 거예요. 그 마음 중심을. 그러면서 4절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 먹는 일에 대하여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자, 여러분 이게 뭘 얘기를 하냐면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부처한테 뭐 이렇게 했던 절에 가서 밥 얻어 먹는 일도 있고 이랬었는데 뭐죠? 부처한테 뭐 이렇게 저 사과나 배 같은 거 막 올려놔요. 무당집에 가도 사과나 배 같은 거 막 올려놔요. 바나나도 막 놔두고. 그런데 일하러 갔는데 그 무당 아줌마가 나한테 이것 좀 먹어봐요 하면서 그 자기들 신한테 줬던 바나나하고 사과, 옛날에는 끔찍히 먹기 싫어서 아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안 먹었는데 이제는 먹어요. 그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 부처 덩어리 하나가 있는 거잖아요. 걔한테 올려놓는다고 부처 가서 먹은 게 아니거든요. 그냥 음식이에요, 음식. 마음은 좀 찝찝하죠. 그래도 뭘 보냐면 접대하려고 하는 무당 아줌마의 그 고마운 마음 때문에 먹습니다. 커피 한 잔 줘도 먹어요. 거기 저기 자기 신한테 무슨 푸짐하게 수박 한 덩이 올려놨던 거 쪼개서 주더라고요. 먹었어요. 맛있더라고요. 그 사람 마음을 보는 겁니다. 그게 사랑입니다. 판단하지 말고요.
자, 그러므로 우상 제물 먹는 일에 대하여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맞죠? 자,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칭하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불교에 가면 신들 많아요. 저기 무당들도 신 많이 믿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가짜잖아요, 가짜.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 모든 태어난 자들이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태어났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신은 없어요. 자, 그러나 이 지식은 뭐예요? 사람마다 가지지 못하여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는 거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자, 우리 뭡니까? 우리는 유교 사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조상들한테 절하고 제사 지내고 그 다음에 물려나온 음식들을 먹잖아요. 어? 거기 있는 거 버리지 않고 우리 자식들이 먹잖아요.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는데 뭐냐? 그들의 양심이 약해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자, 식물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아니하여도 부족함이 없고 먹어도 풍성함이 없으리라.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게 중요하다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런즉 너희 자유함이 약한 자들에게 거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 얘기는 뭐냐면 내가 우상의 제물을 먹고 있는 걸 연약한 갓 구원받은 자가 봤어요. 아니, 저 사람 왜 우상 제물을 먹느냐? 그럼 나도 막 그렇게 하란 말이냐? 하나님 믿는 자가, 나는 자가 왜 우상 제물을 함부로 처먹고 그러느냐? 아니, 나 교회 안 다닐 거야. 이럴까봐 그런 부분엔 각별히 조심하라는 겁니다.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돼요, 그거. 그 하늘에 여러분 수박이나 바나나나 사과 전부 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서 나온 물건들이에요. 농산물들이라고요. 하나님이 주셨는 거예요. 그게 우상 아무것도 말도 못하고 얘기도 못하는 그 우상에게 들어갔다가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뭡니까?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돼요. 그런데 어떤 경우냐면 영혼들을 죽이는 일에 내가 실수할까봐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그런즉 너희 자유함이 약한 자들에게 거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어찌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뭐냐? 내가 여러분, 내가 이거 먹어도 되고 야 신경 안 써도 돼. 야 하나님이 그렇게 허락 안 한 게 그냥 마음대로 먹어. 그 무당집에 가가지고 그 올려놓은 거 막 먹고 있어요. 그러면 믿음이 연약한 자도 나도 이렇게 해도 되나 보다. 한다음에 함부로 어떤 기준점, 하나님 앞에 마음 드리는 점에서 벗어나서 지들 멋대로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뭘 얘기를 하냐면 앞선 자가 뒷선 자에게 잘못 보였을 때 어떤 부분이 나타나냐면 영혼이 죽어가는 형편에 이르게 됩니다.
영혼을 죽이는 일을 하게 돼요. 거듭난 자가. 그래서 이런 부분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가 지식 있는 네가 자 우상의 제물을 함부로 하지 말고 또 그런 부분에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잘 살펴서 행동을 취해야 될 내가 함부로 해서 그들까지도 우상 제물 함부로 우상 집에 들어가서 먹게 한다면 그게 잘하는 일이겠느냐 이 얘기입니다. 네 지식으로 그 약한 자가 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영원히 죽게 된다라는 거예요. 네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예수님이 그 형제를 위해서 죽어주셨는데 내가 함부로 행동함으로 말미암아 그 형제가 영원히 멸망을 당해요. 지옥을 가게 돼요. 그러면 안 되죠. 자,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 형제에게 함부로 했던 게 예수님한테 죄를 짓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만일 식물이 내 형제로 실족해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치 않게 하리라. 자, 먹는 것 때문에 형제가 실족을 해서 죽을 거라면 차라리 그 먹는 것을 안 먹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기준이 뭡니까? 성령님이 있는 자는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게 아니라 형제들을 살피고 그 영혼들이 잘 된 것을 구하고 마음을 쓰는 겁니다. 이러면서 고린도서는 성령님이 어떻게 너희 마음을 주장하는지 그 얘기를 살펴서 얘기하는 게 사도 바울의 얘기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지만 마음에 죄가 있다라고 하는 기독교인들은 이 얘기가 쓸모가 없어요. 그들은 지식이 있어서 판단만 해요. 저 사람 부처한테 올려놓은 거 음식 먹었대. 저 사람 무당이 준 음식을 먹었대. 아우 깨림직해. 어우, 저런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안 되겠다. 판단만 하지 결코 영혼을 살리는 일은 한 번도 못하고 죽는 게 현재 기독교인들입니다. 왜냐? 마음에 성령님이 없거든요. 죄가 있거든요. 하나님 예수님 믿고 마음에 죄가 있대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죠. 사단 마귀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자기 기독교 세계에서 떠나야 됩니다. 여태까지 믿어왔던 기독교에서 떠나지 않는 자들은 전부 다 지옥 갑니다. 44년 동안 내가 잘못 기독교를 다녔어요. 장로교에서. 여러분들도 자기 이전 아비의 집을 버리고 떠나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